잘 되고 있습니다. 행복합니다. 새암뉴스 박주미입니다. 행복한 새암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우리 교회는 COVID-19에 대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정부 방역지침에 의거하여 금요 인도자반 금요 기도회는 새로운 안내가 있을 때까지 취소합니다. 또한 주일 예배는 9시 예배로는 모이지 않으며 11시 예배는 주차장에서 drive-in worship과 실시간 온라인 예배로 병행하여 드립니다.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기쁨의 예배자로 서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. 2021년 두날개 컨퍼런스 안내입니다. 2021년 두날개 컨퍼런스가 이번 주 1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우리 교회에서 저녁 7시 30분부터 10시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. COVID-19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더욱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신청한 참여자들을 위해 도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2020년도 연말정산 서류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. 너희는 거룩하라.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. 레위기 19장 2절 말씀. 아멘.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길 바라십니다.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구별되어 선한 능력으로 악함과 맞서 싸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실천하는 새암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. 잘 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역사의 주역입니다.